인생의 길에 상봉과 이별 그 얼마나 많으랴. 헤어진대도 헤어진대도 심장 속에 남는 이 있네. 아, 그런 사랑 나는 못 잊어. 오랜 세월을 같이 있어도 기억 속에 없는 이걸 잠깐 만나도 잠깐 만나도 심장 속에 남는 이 있네. 아, 그런 사랑 나는 귀중해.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색다르게 맨날 이렇게 끝에서만 이렇게 노래를 불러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은 처음부터 아, 심장에 남는 사람이라는 아주 유명한 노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그 바이브 가수님께서도 리메이크 하시고 또 그 조관우님인가요? 그분도 이제 리메이크 하신 걸 이렇게 알고 있는데 어, 북한에서도 심장에 남는 사람은 아주 유명한 노래입니다. 어, 구십 년대 초반에부터 제가 어릴 때부터 들었던 노래입니다. 근데 들어도 들어도 정말 사회주의 예술에서 유일하게 조금 뭔가 아, 사실주, 사실주의 예술에 기초한 그런 가사를 담지 않았나. 맨날 뭐 당이 들어가고 장군님이 들어가고 뭐 혁명이 들어가고 막 이런 게 이제 들어갔었는데 이 노래만큼은 그런 게 없거든요. 심장에 남는 사람. 근데 사실은 이 노래가 심장에 남는 사람이라는 영화에서 나온 노래거든요. 근데 그 영화가 얼마나 웃기냐면 아가씨가 그 호라비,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떻게, 뭐 어떻게 와이프를 이제 잃으셨는지는 안 나왔는데 그런 이제 당비서한데 이제 사랑에 빠지게 되는 그런 내용을 다룬 영화입니다. 그래서 정말 잠깐 만났는데 기차에서 잠깐 만났거든요. 신발을 이렇게 쏟게 되면서 그 동무 그 신발 좀 주워 주, 주, 주워 주라요 이렇게 하면서 잠깐 만난 거기에서 이렇게, 어, 사랑이라고, 사랑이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이렇게 이 여성분의 마음을 설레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성분은 기자였는데 그때 당시에 홍영이라는 북한의 정말 탑 배우예요. 여기를 말하면 탑 배우가 그 여자 역할을 맡으면서 그 다음에 또, 어, 김용림이라고 하는 그 유리미 역을 했었어요. 그 민족과 운명에서 유리미 역을 했던 그 아주 유명한 또 남자 탑 배우도 이렇게 나오면서 아주 그 좀 흥미진진한 그런 시작으로 시작이 됐던 그런 영화입니다. 그래서 잠깐 만나도 심장에 남는 사람이 있고 정말 오랜 세월을 그렇게 오래 만나도 기억조차 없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영화의 내용은 뭐냐면 정말 그 어머니 당 장군님께 충성하는 그런 일꾼은 정말 잠깐 이렇게 부딪히더라도 그런 사람은 기억에 남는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웃기죠. 사랑에 무슨 당이 있고 장군님이 있겠습니까? 뭐 장군님 안 믿으면 그러면 뭐 그 사람하고 사랑이 싹 틀 수도 없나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모든 것에, 어, 선전, 선동 다 들어가 있는 것이 북한의 예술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laughs> 제가 배가 고파가지고 먹으면서 할게요, 여러분. 제가 요즘에 면역이 급격하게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다시피 막 두드러기 지금도 여기 이런 데가 막 가렵단 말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제 면역에 좋은 음식들 뭐가 있을까 이렇게 막 찾아보니까 뭐 다시마, 김 뭐 이런 게 막 나오는데 다시마 김을 저는 그냥 이렇게 생으로 못 먹어요. 그 비린내가 있더라고요, 저는. 그러니까 자강도에서 그냥 산간지대에서 살다 보니까 이런 해물 이런 거를 잘 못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저는 김부각이라는 걸 한국에서 처음 먹어봤어요, 여러분. 너무 맛있는 겁니다. 정말 김밥도 북한에서는 특별한 거예요. 소풍 갈 때만 싸주니까. 그래서 소풍 가는 날이면 그 김밥 싸는 재미에 진짜 간다 할 정도로 김밥이 이렇게 귀했는데, 어머, 이 김부각이라는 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방송하면서 이렇게 먹으면 안 되겠는데, 음, 면역이 좋다고 하니까 김도 이렇게 면역이 좋답니다. 근데 어, 저 이거 이게 중독이 있더라고요. <laughs> 배고프니까 먹으면. 이게 또 찹쌀김부각. <laughs> 보십시오. 바삭바삭 저염식 수제 전통 건강간식 찹쌀김부각 맞습니까? 전통 간식이? 저는 전통이라고 하는데 북한에서는 본 적이 없어요. 아무튼 김부각에 요즘에 푹 빠져 사는 저입니다. 음, 심장에 남는 사람이라 하면 유일하게 뭔가 북한에서 사실주의 그 예술에 기초한 인간의 마음 그대로의 가사를 담아낸 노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심장에 남는 사람 하면 여러분들 심장에는 남는 사람이 있나요? 어, 저는 심장에 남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에 와서 한 번도 생각하려고도 안 해봤고 기억하려고조차도 안 해봤습니다. 왜냐면 음, 저 혼자서 되게 좋아했던 사람이 한 명이 있는데 음, 나이가 저보다 열한 살이나 많았어요. 열한 살이나 많았었는데 그분이 저를 그렇게 착각하게 만들더라고요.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였는데 북한에는 이렇게 어, 저는 기숙사 생활을 하다가 기숙사가 막 이 벽에 막 성에가 껴가지고 이렇게 물이 줄줄 흘러요. 교원대학 안에 기숙사가 너무 시설이 안 좋아서. 그러니까 기숙사를 들어가려면 나무를 메고 가야 되는 거예요. 자기 불을 자기가 떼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그럴 거면 뭐 집이 돈도 있겠다. 그냥 개인 집을 잡자라고 제가 개인 집에서 이렇게 다녔댔습니다. 근데 개인 집에서 이렇게 오려면 쭉 내려와서 다리 건너서 이렇게 와야지 대학인데 요거를 회령천 그 강만 넘으면 대학을 바로 갈 수 있어요. 대학이 그 회령호텔 바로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딱 다리만 요, 여기에 다리 하나만 있어주면 좋겠는데 다리는 없었습니다. 근데 요 강만 넘으면 바로 거기가 대학인 거예요. 그런데 그 오빠가 저를 착각하게끔 만드는 게 뭐냐면 저를 자꾸 그 업어서 거기 돌다리 넘겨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 그 오빠는 이쁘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나이가 어리고 이쁘니까 그런 것 같은데, 이제 동네 사는 오빠였는데 머리를 막 이렇게 하면 그것마저도 짜증이 난다고 막 그 오빠한테 신경질을 내고 막 뛰어가고 그랬거든요. 근데 어느 날 저한테 크림을 하나 사다 주면서 뭐라 하냐면 유나야 이거 남조선, 남조선제야 이렇게 아래 동네에서 왔대요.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러면서 뭔 크림이에요? 그러니까 발라보래요. 발랐는데 바르니까 계속 때가 일어나요. 그래서 야 이건 뭔 놈의 크림을 바르는데 이렇게 때가 일어나지? 내가 손에 때가 이렇게 많나?
그래서 아무튼 그러면서 오빠가 뭐라 하나 아무리 발라도 발라도 계속 때가 있대요. 그러니까 손을 팍팍 숫돌로 때 다 밀고 기다면 발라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숫돌로 때를 팍팍 진짜 밀고 그러고도 했는데 계속 때가 밀리는 거예요. 이상하다. 그러면서 그 크림을 어, 잘 때만 바른 거예요. 잘 때만. 그래서 이제 그게 궁금증이 안 풀렸다는데 제가 대한민국에 와서 알았습니다. 그게 각질 제거 크림이었어요. 필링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필링제더라고요. 야, 정말 너무 어이가 없고 진짜 그 오빠 덕분에 좀 잊지 못할 추억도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 남조선제 크림. <laughs> 그랬는데 그 오빠가 저를 그렇게 착각하게 만들었고 어느 날 이렇게 어, 북한은 창고에 여름에 더우니까 창고에다 이렇게 침대를 놓고 잘 나가서 잤댔습니다. 근데 창고가 이렇게 되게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그 김치움도 먹고 뭐 이렇게 나무도 쌓아놓고 이렇게 봄비가 내리면 그 처마에서 봄비 떨어지는 소리가 막 들릴 정도예요. 근데 비가 이렇게 싹 보슬비가 내리는데 제가 그때 책을 빌렸었어요. 그 오빠한테서 레미제라블이라는 책을 빌렸었는데 그 책을 정말 읽고 싶었댔거든요. 그래서 그 레미제라블을 돌려주려고 딱 돌아갔는데 그 침대에서 누워 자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당시만 해도 대학교 일 학년이라고 해도 아, 남자 손목도 한번 못 잡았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혼자 자는데 거기 들어갈 수 없지 않습니까? 아무리 내가 좋아하는 남자여도. 자, 책을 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러고 있는데 내가 이제 문, 문을 열었다가 문을 살짝 이렇게 닫아, 다 살짝 닫는데 유나야 들어오라 이러는 거예요. 심장이 정말 막 쿵쿵쿵쿵 막 제가 제 심장이 뛰는 소리가 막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어, 저 책 드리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앉으라마 이래요. 그래서 네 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나무를 패다 보면 통나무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팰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나무 이렇게 세워놓는데 그 꼭대기에 이렇게 앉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침대에 앉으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괜찮습니다. 뭐 음, 그 침대에 앉으라고 한다고 제가 앉으면 안 되잖아요. 남자들은 앉으라고 하겠죠. 그래서 저는 아 괜찮, 아, 막 이롭습니다, 이롭습니다 하면서 그 통나무에 이렇게 앉았던 거예요. 그랬더니 음 뭐 오늘 뭐 예쁘게 입었네, 예쁘네 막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그런 얘기조차도 막 짜증나는 거예요, 그때는. 근데 그때 오빠가 딱 그러는 거죠, 저한테. 너 내 결혼할 어, 친구 볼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봅시다. 그러니까 이렇게 딱 보여주는데 평안도 여자래요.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생겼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야 그렇구나. 언제 결혼합니까? 이러니까 내년 삼월에 결혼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그렇습니까? 그랬는데 운명의 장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분들이 삼월 이일 날 결혼식 했는데 제가 삼월 이일 날 두만강을 넘었어요.
그 이거는 제가 의도해서도 아니고 뭐 브로커가 그렇게 됐거든요. 그 이런 걸 봤을 때, 아, 참 결혼식 뭐 마지막 장면을 봤으면 저는 펑펑 울었겠죠, 집에 와서. 그런데 보지 말라는 신의 뜻이었을까요? 하필이면 그날 딱 넘었어요. 그래서 결혼식도 못 보고 왔는데, 제가 이제 우리나라에 딱 입국을 해가지고 대중교통을 한 칠 년 넘게 이제 이용을 했는데, 어느 날 이렇게 버스를 쫙 타고 가는데 비가 이렇게 쫙 보슬보슬 내리고 있었어요. 근데 길 옆에 구, 그분이 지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막 그 버스 기사분한테 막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좀 세워주십시오, 저 좀 세워주십시오, 토할 것 같아서 그럽니다, 이렇게 하면서 길 한복판에 세우고 거기 내렸거든요. 그 사람을 미친 사람처럼 정신없이 따라갔댔어요. 따라와가지고 이렇게 딱 불렀어요. 막 그분 이름을 부르면서 무슨 오빠 이렇게 딱 부르니까 딱 돌아섰는데 그분이었을까요? 아니었어요. 음, 너무 이제 좀 그립고, 음, 좀 많이 마음에 있는 분이었다 보니까 저한테 그렇게, 어, 뭔가 이렇게 환상으로 왔다고, 환상도 아니죠. 이거는 뭔가 이렇게 호상일까요? 아무튼 그 사람이 딱 그렇게 보였댔어요. 그래서 막 누-, 죄송합니다 하면서 그 다음엔 땅바닥에 주저앉아서 얼마나 그 빗물이랑 같이 울었댔는지, 지금도 심장에 남는 사람 노래를 들으면 그분이 늘 생각이 남, 납니다. 그래서 아, 지금은 얼굴이 어, 어떻게 변했을지, 그때는 정말 이렇게 조각미남, 그러니까 꽃미남처럼 참 예쁘게 잘생겼다, 그러니까 예쁘게 생겼었어요. 이렇게 피부도 되게 하얗고, 음, 정말, 어, 통일이 된다면, 음, 진짜 꼭 보고 싶은 얼굴이에요. 제, 저의 첫사랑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뭐 고등학교나 중학교 다닐 땐 뭐 사랑이 뭔지도 모르고 막 그렇게 막 뭐 친구들이랑 막 어울려서 놀고 막 이랬는데, 정말 그렇게 마음이 아프고 저리고 그 사람만 보면 짜증이 나고 그 사람이 막 머리를 이렇게 막 예쁘다고 만져주는데 그것조차도 막 하, 신경질이 나고 그랬던 게 그때가 제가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참 심장에 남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음, 여러분들 마음에도 심장에 남는 사람이 한두 번씩은 꼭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심장에 남는 사람을, 음, 너무 기-, 기억에서 지워버리기보다는 가끔 이렇게 간직했다가, 사진이 없습니다. 그분의 사진이. 여기처럼 뭐 에스엔에스나 뭐 페이스북 뭐 이런 거 있으면 이렇게 찾아볼 수도 있겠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기억 속에 사진을 꺼내보는 거죠. 제 상상 속에 꺼내봤다가 아, 이렇게 생겼댔지? 그리고 이렇게 집어넣고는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참 여러분들에게 제가 아, 심장에 남는 사람을 다 말씀드리게 될 줄은 몰랐네요. 아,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그 심장에 남는 그 사람 생각해보는, 또 뭐 너무 미우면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저처럼 그립거나 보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한 번쯤 짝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반도 공주 정유나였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제가 장난을 한번 쳤댔죠. 당의 방침이라고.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뭐 당의 방침입니다.
아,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 늘 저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